우리 지역의 다양한 모습을 들여다보는 소소한 동네 마실. 오늘은 가을의 끝자락에서 만나는 꽃구경 코스를 오용석 기자가 소개합니다.
이번엔 양평으로 가봅니다. 양평읍 오빈리 육 번 국도 남한강변에는 들꽃 수목원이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야생화 단지와 허브 정원, 식물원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장 넓은 공간을 차지하는 야외 정원에는 판다곰과 얼룩말, 고릴라 등의 조형물이 산책로를 따라 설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백여 개의 다양한 청동 설치물들이 관광객들의 발길을 붙잡습니다. 끝으로 중앙선을 타고 양수역에 내려 두물머리 세미원을 찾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가는 가을의 끝자락에서 오는 겨울을 반기며 피어난 수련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세미원은 남한강과 북한강이 만난다는 두물머리와 어우러진 연꽃 수생식물 정원으로 지난 이천사 년 수몰 지역에 버려진 하천부지를 개조해 연면적 이십만 제곱미터 규모로 조성된 곳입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오용석입니다.